얼마나 좋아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주말 라이딩 포인트 핑크.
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가성비 좋은 헬멧 루카 리지 에어로 헬멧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이제 에어로 헬멧이라서 올라운드 헬멧이 저희가 좀 필요했어요. 그래서 올라운드 헬멧을 여러 군데서 찾던 중 다리무역에서 대표님께서 직접 디자인하고 레터링까지 넣은 올라운드 헬멧이 출시됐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내려봤습니다. 자, 그 이름은 바로 벨로시테입니다. 벨로시테 같은 경우는 올라운드 헬멧으로 통풍과 경량에 신경을 엄청 많이 쓴 모델이에요. 그리고 국내에서 또 이렇게 론칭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생산은 중국에서 하지만 국내 브랜드이기 때문에 다른 해외 브랜드보다 또 가성비가 좋습니다. 출시가 같은 경우는 무려 49,000원에 세팅된 모델입니다. 자, 그럼 이 모델을 한번 뜯어보고 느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SM 사이즈, 그 다음에 large, X-large 사이즈 두 가지 사이즈가 있어요. 자, 이 모델이 바로 벨로시테입니다. 대표님께서 레터링을 하셨어요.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벨로시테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모델을 보면은 통풍구가 되게 많아요. 아시안 핏이라서 한국인들 두상에도 쓰기 편합니다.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상당히 매력이 있는 헬멧입니다. 요새 헬멧 제조사들이 신경 많이 쓰는 게 이제 버섯이 안 되는 헬멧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데, 이 헬멧 역시도 버섯 효과를 최대한 줄였습니다. 자, 통풍구 개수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23개의 통풍구를 가지고 있어요.
꼭 그렇게 다 뚫었어야만 속이 후련했냐? 그리고 내피가 빼서 이제 세탁하고 할 수 있게 탈착식으로 내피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머리 조절부 버클, 그리고 요새 좀 트렌드죠. 원터치 형식의 버클입니다. 뺄 땐 이렇게 빼고 체결할 때는 가까이만 가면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색상 같은 경우는 유광 화이트, 유광 블랙, 무광 블랙, 무광 화이트 블루, 무광 화이트 핑크, 무광 블랙 레드, 이렇게 총 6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6가지 모델을 한번 직접 써보고 어떤 느낌인지 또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모델, 우리 영상에도 예전에 한번 나온 적 있어요. 우리 베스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자전거를 사랑하고 소주를 사랑하고 시간은 남아돌지만 자전거는 안 타는 <laughs> 31살 배스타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베스타가 또 오늘 이렇게 모델 활동을 위해 또 멋지게 또 차려입고 와주셨어요.
현실적인 몸매, 현실적인 30대 아저씨 몸매로.
자, 그럼 베스타께서 이제 하나씩 써보고 여러분들께 어떤 느낌인지 좀 보여드리고 착용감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헬멧을 고려하실 때 제일 중요한 부분, 일단 버섯돌이가 되냐 안 되냐. 참고로 저는 머리 56에서 57 사이즈 쓰는 머리 사이즈고, 그리고 지금은 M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지금 제가 거울로 봤을 때 일단 버섯돌이가 되는 느낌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헬멧이 지금 프로톤이랑 그리고 맷의 만타라는 헬멧을 쓰고 있는데, 이제 비교해 봤을 때 착용감은 엄청 좋습니다. 프로톤에 비해서 일단 가볍고요. 제품도 마음에 들고 색깔도 일단 하얀 색깔 쨍한 느낌 아주 예쁘고 착용감 좋습니다. 가볍고요. 일단 가벼운 게 제일 크잖아요. 여러분들도 이제 장거리 라이딩 가실 때 모두 다 느끼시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머리 쳐박고 이렇게 갈 때 헬멧이 엄청나게 무겁잖아요. 헬멧 다 집어 던지고 싶잖아요. 일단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너무 가볍고 착용감 좋습니다. 디자인도 일단 통기성 좋고, 여름철 아시잖아요. 라이딩 하다가 머리 간지러우면 긁어야 되는데
이걸 쓰자. 자, 시원하냐?
아이고, 아이고, 좀 세게요.
또 에어로 헬멧 간지 때문에 껐는데 머리 못 긁어가지고 정상에서 한번 긁어주고 그런 거 걱정하실 필요 없고, 일단 제 마음에 드네요. 지금은 이제 유광 블랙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원터치.
원터치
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이제 유광 블랙 색깔이 아주 쨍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유광의 색깔이 엄청 쨍합니다. 사장님 지금 얼마라고 하셨죠?
49,000원.
49,000원이면 다른 경쟁사의 제품을 언급하는 건 좀 그렇지만 밉스라는 이제 그 이펙트 들어간 제품들 빼고 이제 일반적인 패션, 뭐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유명한 뭐 프로톤, 뭐 홍진의 뭐 퓨리온, 카스크 유토피아, 뭐 아니면 이베이드 이런 것들 다 이거 색깔별로 5개 사도 그거 하나를 못 사요. 가성비 제품이 아닐까요? 이게 그냥 갖다만 대면, 그러네요. 그러네요. 갖다만 대면 바로 착용이 되네. 무광 블랙 너무 예쁘네요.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원래 헬멧은 흰색 아니면 검정색, 신발이랑 맞춰가고
네, 이렇게 무광 블랙은 검정색 레터링도 약간 유광으로 블랙으로 레터링을 해서 보일 듯 말 듯한 느낌도 예쁘네요.
자전거와 맞춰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국룰입니다. 아시죠? 아재의 상징, 건빨 브랜드.
자, 한번 일단 쭉 둘러볼게요. 보면은 이렇게 라인이 예쁘게 건빨로 쫙 그어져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전거랑 깔맞춤하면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촌스러운 건빨이냐 아니면 좀 세련된 건빨이냐. 우리 이제 건빨의 새로운 트렌드를 끄은 게 서벨로 S3 17년식 너무 예뻤었는데 지금 살짝 느낌이 그러네요. 두 라인이 좀 촌스럽게 들어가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브랜드 로고도 일단 딱 보면은 거추장스럽지 않고 포인트 주기 아주 좋네요.
아, 약간 완전 파란색이 아니라 살짝 그 뭐죠? 이게
이거 군청색 느낌, 살짝 연한 군청색 느낌이네요. 파란색이 아니고 네이비가 잘 발렸네요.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도장이 튀어나온 게 없어요. 보면 원래 좀 불량품이 많잖아요. 이 제품이 지금 받아본 게 이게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죠. 49,000원에 진짜 깔끔하게 색깔이 이쁘게 나왔네요. 여름에 이제 포인트 주기 좋은 컬러입니다, 여러분. 지금 구매하면은 바로 택배 날아가나요?
당일 발송 가능합니다.
아, 당일 발송 됩니까? 그러면 요거 받고 이제 7월 중순부터 여름 느낌 낼 수 있겠네요, 여러분. 딱 여름에 포인트 주기 좋은 산뜻한 컬러입니다.
여러분, 저는 처음에 이거 딱 봤을 때 이 색깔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남자는 뭐 핑크 아니겠습니까? 핑크 너무 예쁜데요? 제가 봤을 때 일단 색감은 핑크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그 진한 핑크 그런 게 아니고 연핑크. 아, 그렇게 말하면 되네요. 지로 이탈리아 컬러. 지금 딱 봤을 때 저는 고글이랑 배치를 봤을 때도 이 색깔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 남자는 핑크네요. 저는 산다면 이 색깔 살 것 같네요. 포인트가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일단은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일단 도장 불량 없고 무게 가볍고 그리고 착용감 좋고 색감 쨍하고 촌스럽지 않고 통기성 좋고 무엇보다 가격이 49,000원. 여러분, 이거 5개 이거 색깔별로 얼마나 좋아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주말 라이딩 포인트 핑크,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사장님 뭐 이거 제가 만약에 뭐 첫 차량이긴 하지만 만약에 우리 고객님들께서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러면 혹시 반품도 가능할까요?
아, 배스타 권한으로 또 무료 반품 해드려야죠.
여러분, 그러면 만약에 한번 받아보시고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 무료 반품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베스타의 픽은 핑크였습니다.
저의 픽은 이겁니다.
배스타 인스타 하시잖아요.
인스타입니다. 풍관종이기 때문에 제가 아이디 좀
아, 제가 여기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laughs> 네, 그럼 앞으로도 또 베스타의 콜라보 촬영 기대해 주십시오. 네,
자주 인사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벨로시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